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윗은요, 인생의 밑바닥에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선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이 계속해서 송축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를 계속해서 자랑하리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타인이 나에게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나도 당당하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 만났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하나님 만났다라고 하는 표현을 어떨 때 씁니까? 내 삶 안에 체험이 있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맛보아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삶 안에서 체험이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이 어렵고 곤고하고 그리고 정말로 죽음의 상황 가운데 곤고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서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달려, 달려가는 그 믿음.